다시 써줄게. 얘가 나누기가 되게 복잡하게 있잖아. 그 나누기 무조건 곱하기로 고쳐주면 되잖아.
네, 네,
그죠? 곱하기니까 곱하기 할 땐 거꾸로 해주는 거죠?
음,
그럼 4xy분의 1. 그럼 얘는
마이너스,
3승을 얘는 먼저 해주세요. 마이너스 2의 3승을 해주면 마이너스 8이 돼.
음,
x제곱에 3승 하면 x의 6승이 돼. y의 3승 이렇게 고쳐준 다음에 분의 1 이렇게 하시면 되죠.
y의 3,
곱하기 곱하기 8x 3승 y의 6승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음,
그럼 쓰면 분자에 8x의 3승 y의 6승 이렇게 오고요.
2,
분모에는 4, 8에 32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는 6승과 1승이 더해져서 7승, y는 4승 되는 거죠.
아, 그렇게 하는, 7승, y는 4승,
Y는 4와 6 중에 뭐가 커?
6,
그러니까 얘가 다 없어지고 얘가 2만 남는 거지.
네,
그럼 얘는 3, 7 중에 얘가 작으니까 다 없어지고 얘는 4가 남는 거죠.
4,
8과 이렇게 약분하면 뭐가 나와?
3,
8,
24, 24,
what? 왜 빼? 얘는 나누기잖아. 8, 숫자 나누 4죠.
아, 4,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분의 남은 거 y 다 지웠으니까 x의 4승 분의 y의 2승.
x의 4승, y의 2승,
그래서 a는 뭐야?
y는 마이너스 4, x 4승 분의 y 4, 2승,
B는 아니. 그러니까 여기 a, b, c 요 숫자를 구하는 거잖아. A는 뭐라고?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A는 마이너스 4. A는 마이너스 4. B는
b는 4,
C는
2.
이렇게 하시면 돼. 어이, 잘하고 있어.